예, 자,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자, 우리 악보에는 E로 돼 있지만 우리는 E 플랫으로 부를게요. 원키는 F인데, 원키 이제 원래 이애란 씨는 F로 부르는데 우리는 E 플랫으로 부르면서 노래방 가서 혹시 부르시려면 내림표 두 번 누르시고 부르시면 우리가 지금 부르는 키가 됩니다. 자, 일단 제가 불러볼게요. 박수! 박수! 우후! 쭈, 쭈, 쭈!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네, 네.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 좋아, 좋아. 자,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둘, 셋, 넷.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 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소린 것이, 나 떠나면 빈소린 것이. 첫 번부터 그냥 세게 나가요. 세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 무엇을 잡으려고. 알겠죠? 그냥 시원하게 세게 나가세요. 자, 근데 세게 나가는데 그가 그 무엇을 이러니까 너무 경상도니까 또 발음을 조심해야 되겠다. 그죠? 그 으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세요. 그 무엇을 하고 입을 옆으로 쫙 벌리지. 그 무엇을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하나, 둘, 시작. 그 무엇을 잡으려고. 좋아요. 그리도 찾아 헤맸나. 자, 우리 이애란 씨는 정말 꺾기가 너무 예술적으로 잘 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다 따라할 수는 없어. 하지만 반은 따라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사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그리도, 그리도, 그, 하고 리도, 오. 알겠죠? 시작. 그리도, 옳지. 우리 언니들만 시작. 하나. 옳지, 옳지. 그게 아니고 그리도 이렇게 바로 도가 바로 올라가면 안 돼요. 그리도 도를 한번 밑에 찍고 도 오에서 올라가요. 도 오, 도 오 이거예요. 그리도 오. 옳지. 한 번 더 시작. 하나. 그리도 오. 옳지. 되겠죠? 그 다음에 근데 이걸 너무 세게 막 하나씩 찝어서 해야지 이런 느낌보다 그냥 편하게 넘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찾아 헤맸나 해에서 한번 털어줘야 됩니다. 원래 가수는 찾아 헤맸나 띠리리 띠리리 하고 2단 3단 4단 꺾기를 했는데 우리는 그것까지 안 되니까 찾아 헤맸나 시작. 찾아 헤맸나 되겠습니까? 그 다음 헤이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시작. 한 세상 왔다 가는 하나 나그네 인생. 그 다음 우리네 인생. 자, 우둘셋 리네 에 하나하나 시작. 우리네 이 인생 띠리리리리리. 이거 많이 듣던 멜로디죠. 영구가 하는 거. 띠리리리리 이거요. <laughs> 그렇죠? 이 인생 시작. 이 인생. 자, 여기까지 해볼까요? 하나, 처음부터 시작. 에이. 그 무엇을 잡으려고 그리도 찾아 헤맸나. 쿵짝짝쿵짝짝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진짜 잘한다. 시작. 진짜 잘한다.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 정도면 정말 식은 죽 먹기를 잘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반주 맞춰서 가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시원하게 시작. 헤이! 그것을 잡으려고 했네. 하나 그리도 찾아 헤맸나. 좋다 셋 넷. 헤이! 한 세상 왔다 가는 하나 나그네 인생. 박자 세 박자. 우리네 인생. 박수! 와우, 너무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가고 오는 저 세월에 할 때 가도 반박 안 쉬고 들어가죠. 바로 정박에 들어갑니다. 이 인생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가고 오는 하나 저 세월에. 알겠죠? 그 다음에 가가 또 세 박이고 가 둘 셋 고 둘 는 둘 하나 저 세월에. 월에서도 한번 털어줍시다. 자, 시작. 가고는 저 세월에. 자, 그 다음 보세요. 미련을 두지 마오. 요건데요. 자, 미련을 두지 마오는 한 호흡에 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가수는 미련을 하고 이렇게 좀 어렵게 꺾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어렵게 꺾다가 노래를 망치느니 차라리 미련을 약간 이 정도만 하면 돼요. 알겠죠? 허이, 미련을 두지 마오. 바로 연결해 볼게요. 자, 시작. 헤이. 미련을 두지 마오. 오늘 여기까지 뽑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수월하게 하니까 희한하게 시켜보고 싶네. 자, 우리 연대만 한번 해볼게요. 미련을 두지 마오. 연대 하나, 둘, 시작. 헤이. 미련을 두지 마오. 박수 한번 주세요. 어머, 세상에, 이 정도는 진짜 막, 식은 죽 먹기지 하면서 딱 너무 부드럽게 편하게 잘해주셨어요. 우리 고대 안 시켜도 잘할 것 같은데 지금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시켜야 되겠다. <laughs> 자, 미련 시작. 미련을 두지 마오.
박수! 아, 영도 마스터로서 하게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가져갈 수 없는 짐 시작. 가져갈 수 없는 짐 셋, 넷, 하나. 무거운 짐에 시작. 하나. 무거운 짐에 그 다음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자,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이 최고로 어려운 것 같아요. 뭐 그리 아까워. 자, 원래는 우리가 편하게 하려면 아까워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어렵게 만들어놨는데 뭐 그리 아까워, 아까워. 알겠죠? 뭔지 알겠죠? 제 팔 한번 보실래요? 아까워. 알겠죠? 그 다음에 음정이 아까워. 알겠죠? 뭐 그리부터 시작. 헤이. 뭐 그리 아까워. 옳지? 까로 가려고 하는 건 좀 참으라고. 알겠죠? 자, 우리 현주도 시작. 헤이. 뭐 그리 아까워. Very good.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천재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시작. 이고지고 안고 있나. 어이구, 제가 잘못 쳤어요. 다시 한번 시작. 이고지고 안고. 어머, 내가 뭘 치고 있냐? 이게 악보가 잘못 나왔구나. 예, 이고지고 안고 있나. 시작. 이고지고 안고 있나. 옳지. 자, 그럼 연결해볼게요. 머그리부터 시작. 헤이. 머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Very good! 진짜 확인사살 한 번만 더 우리 현님들만 시작. 헤이. 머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박수 한번 치시죠. 아, 우리가 이 정도라마, 이 정도면 한번 하면 딱딱 다 한다, 맞다, 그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이고지고 안고 있나. 헤이! 나 떠나면. 알겠죠? 여기서 면 하고 올리면 안 됩니다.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것에서 또 털어야 돼요. 빈손인 것을. 나 떠나면 시작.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맞죠? 나 떠나면 빈손인데 우리 이고지고 안고 살지 맙시다. 내를 위해서 씁시다. 아시겠죠? 박수! 아유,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가고는 부터 우리 형님 시, 둘, 셋, 넷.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가져갈 수 없는 집 무거운 짐에 둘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박수! 아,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반주에 맞춰서 가고 오는부터 반주에 맞춰서 갈게요. 자, 큐. 하나, 둘, 시작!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오. 가져갈 수 없는 집 무거운 짐에 둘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박수! 자, 근데 2절 하기 전에 잠깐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 정말 이제 하산할 때가 돼서 박자, 음정 이거는 막 금방금방 캐치를 했어요. 자, 근데 이제 강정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을 이렇게 부르고 있으면 안 되겠죠. 예, 약간 나 떠나면 빈손인데 왜 그렇게 사니? 약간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액션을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떠나면 빈손 이렇게 강조를 좀 해야 되겠죠. 그냥 빈손인 것을 이거보다도 빈손인 것을 이렇게 감정을 좀 실어가지고, 알겠죠? 처음에도 그 무엇을 그 무엇을 이거보다도 알겠죠? 그 무엇을 하고 이렇게 한번 쭉 밀어볼까요? 시작! 헤이! 그 무엇을 알겠죠? 그런 느낌, 밀당의 느낌이 조금 들어가면서 꺾을 때는 몸도 팍팍 털어가면서, 알겠죠? 연기를 하면서 부르셔야 됩니다. 자, 그럼 2절 갑니다. 박수! 박수! 자, 감정 준비하시고 세게 들어가요. 시작! 헤이! 그 무엇을 잡으려고 하나 그리도 찾아 헤맨다. 하나 둘 셋 넷. 한 세상 왔다 가는 나그네 인생, 우리네 인생. 아주 잘합니다. 가고는 저 세월에 미련을 두지 마. 가져갈 수 없는 짐, 무거운 짐에 뭐 그리 아까워 이고지고 안고 있나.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 한 번 더. 나 떠나면 빈손인 것이. 박수!